이거 삼 단을 빼라. 나 이거 일부러 오늘 그대로 삼 단을 빼라 그래. 삼삼삼, 삼삼삼, 아, 삼삼삼 비비가 있어. 이거 없어. 이거 진짜 뭐야? 미친나. 직접적, 게다가 직접적이야, 씨발? 와, 게다가 직접적이라고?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타락한 자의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이제 뭐 깼네요. 내일 또 특별한 그거 없냐? 특별한 일정 없냐? 내일 야, 또 더 나은 양식도 안 나오고 안 해봐. 필요 없어. 그냥 깨서. 아, 진짜, 진짜 어려운 스테이지 많이 나오는 것 같아. 진짜 이거 어려운 스테이지 많이 나와가지고 진짜 어려워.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진짜 바다를 보여주마.
오늘은 머리가 맞아, 맞아. 월요일에 계단 업데이트라고 해서 어, 그런데 그러면은 어, 다 토요일 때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물러설 수 없어요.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진짜 바다를 보여주마. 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이게 보이시나요? 물러설 수 없어요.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최강의 해골이다.
물러설 수 없어요. 보이시나요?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물러설 수 없어요. 이게 보이시나요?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물러설 수 없어요. 이게 보이시나요?
최강의 해골이다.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별의 분노를 느껴봐라.
물러설 수 없어요. 보이시나요?
특제 마법약 나갑니다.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최강의 해골이다!
물러설 수 없어요. 보이시나요?
특제 마법약 나갑니다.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최강의 해골이다!
물러설 수 없어요.
특제 마법약 나갑니다.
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최강의 해골이다!
바다의 힘을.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최강의 해골이다!
물러설 수 없어요.
특제 마법약 나갑니다.
바다의 힘을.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최강의 해골이다!
물러설 수 없어요.
특제 마법약 나갑니다.
바다의 힘을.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
최강의 해골이다!
물러설 수 없어요.
특제 마법약 나갑니다.
바다의 힘을. 고국의 영이여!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 물러설 수 없어요.
특제 마법약 나갑니다.
바다의 힘을. 물러설 수 없어요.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. 고국의 영이여! 물러설 수 없어요. 바다의 힘을. 고국의 영이여! 이 전투를 끝내겠다. 끝까지 버텨라. 물러설 수 없어요. 고국의 영이여! 지키지 못해 죄송합니다.